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 고무나무에 대해서 잠깐 제가 아는 대로 설명해 드리고, 물꽂이해서 뿌리 내리는 건 어떻게 하는가, 그 다음에 토분에다가 분갈이, 구멍 뚫린 것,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분갈이 리치소일로 하는 모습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오도리 벵갈 고무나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무지 벵갈 고무나무, 색깔이 없다. 지금 보통 우리가 고무나무 하면은 이러한 무늬, 색깔이 있는 것들을 벵갈 고무나무라고 많이 하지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벵갈 고무나무도 전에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려서 지금 이 포트에다가 15cm 포트에다가 옮겨 놓았는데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고 안 떨어져요. 이제 뿌리를 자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뿌리가 자리를 잡으면서 새 잎이 이렇게 3장, 이쪽부터 3장, 4장 이렇게 올라오는 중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너무나 커서 제가 전에 여기를 꺾어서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려서 별도로 심고, 이것은 자른 자국 밑에서 항상 이렇게 가지가 분지수가 많이 나옵니다. 풍성하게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물꽂이에서 뿌리 내리고 있다는 벵갈 고무나무, 그 다음에 이것은 오도리 벵갈 고무나무, 무지 벵갈 고무나무의 색깔이 다릅니다. 이러한 고무나무 종류들은 공기정화 식물로 많이 이파리가 넓기 때문에 많이 우리 가정에서 키우는 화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오도리 벵갈 고무나무, 무지 벵갈 고무나무를 제가 이렇게 물꽂이 하는, 어떻게 하는가, 여러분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렇게 오도리 벵갈나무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야 돼요. 이렇게 밑으로 뿌리가 내려오면은 무조건 분갈이 할 시기가 됐다는 거에 해야 됩니다. 이 포트분도 자 보십시오. 이렇게 너무나 컸을 경우에 물꽂이를 하려면 이 연한 부분을 하면은 잘 안 돼요. 물꽂이 할 때 조금 목질화된 부분 밑에 마침 꺼내야 되겠죠. 목질은 연한 부분은 힘들어요. 내가 해보니까 여러분들 하시는 분들 있겠지 몰라도 연한 부분 말고 약간 목질화 부분, 여기를 제가 밑에 마침 끊겠습니다. 약간 사선으로 또 끊었습니다. 이렇게 끊으면은 이제 이것은 분갈이를 하겠지만 이 끄는 자리 밑에 이파리에서 2개 내지 3개가 이 이파리 사이에서 옆에 이렇게 올라왔던 것처럼, 두세 개가 밑에서 많이 올라오죠. 그거는 그것은 목질화가 많이 있어서 그런가, 이것도 두세 개, 세네 개 이 이파리 사이에서 틀림없이 올라올 겁니다. 올라와요. 그리고 지금 고무나무 종류들은 이렇게 끊으면은 진액이 나와요. 고무 진액이 이렇게 떨어져요. 한동안, 한참 동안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물꽂이 끊는 것이 아니라 이 목질하던 부분이니까 이것을 이파리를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이 정도 정리를 하고, 이 약간 목질하고 연어잖아요. 이게 큰 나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화병을 하나씩 꽂는 화병에다가 큰 데다가 해도 돼요. 여러 개 하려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됩니다. 꽂아 놓으면은 보통 길게는 뭐 두 달도 가고 뭐 한 달도 가고 뿌리가 내리면은 여러분들 그대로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물은 자주 갈아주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설명해 드렸어요. 물꽂이는 이렇게 해서 뿌리 내리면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마가진, 아니 이렇게 끊어진 것을 옆에를 그냥 이거는 끊겠습니다. 제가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끊어내 버리고, 그 다음에 무서무서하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나 컸을 때 아이고 왜 끊어 왜 끊어 하는데, 끊으면 항상 이렇게 풍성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 마거진 노즈 4호 마거진 화분에다가 rich soil, 이거 20리터 제가 떠나왔는데 여기다 rich soil을 다 붓겠습니다. 이렇게 붓어서 항상 마거진 데에다가 여러분들 심을 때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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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네. 상하지는 않는데 약간 이파리가 떨어졌네 하나. 아이고 너붙여 가지고 일단 우선 놓고요. 자, 마거진 데에다가는 항상 마사 넣지 마세요. 밑에다가 아무것도 넣지 마시고 이 rich soil만 넣으면 됩니다. 이 rich soil을 전에도 이 마거진 화분에 쓰는 구멍 없는 데에 쓰는 전용 흙이 rich soil입니다. Rich soil. Rich soil을 최하로 3분의 1 내지 제가 절반을 넣으라고 했죠. 그래서 이놈을 재어봅니다. 이렇게 재어봐요. 재어보면은 절반 넣으니까 딱 맞습니다. Rich soil을 절반을 넣고 가볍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끄는 부분을 그대로 빼서 여러분들이 이 뿌리 내가 나온 건 끊었죠. 물기가 충분하네요. 이제 뭐 여기다가 알맹이 복합비료도 넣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넣었어요. 이 앞에니까 이 앞에 부분을 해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센터를 맞추시고 이렇게 이파리를 오므려서 한 손으로 센터 맞췄다면 잡고 한 손으로는 또 이렇게 soil을 빈자리에다 또 다 채워야 됩니다. 옆에 부분에다가. 그래서 이 흙이 이 마거진 데에 쓰는 전용 흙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흙이 물을 간직하고 있는 힘이 월등합니다. 일반 흙보다도. 그리고 썩지 않게 하는 천연 광물질이 들어있어서 이 마거진 데에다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거진 데에다가 쓸 경우에는 일단은 물이 안 새니까 영양분도 안 새고, 그 다음에 물을 기존에보다 덜 주죠. 안 새나가니까 물받이도 필요가 없고 모든 생활용품을 화분으로 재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가볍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니치 소일만 있으면은 마사토도 필요가 없습니다. 밑에 위에도 안 해도 돼요. 네, 위에 보기 싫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이렇게 하나 놔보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나는 막아진 데 말고 조금 뚫린 데 심고 싶다. 이게 지금 이게 토분입니다. 토분 구멍 뚫렸어요. 구멍 뚫린 데에는 항상 여러분들 전에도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 깔망이 없으면 집에 양파망 같은 거 잘라 가지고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가위로 끊어서 이 깔망으로 여기를 넣으세요. 구멍을 넣으세요. 그리고 마사토를 두세 주먹, 이렇게 두어 주먹 정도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니치 소일보다는 일반 분갈이 용토를 내가 넣겠습니다. 일반 이게 뭐 이거 10리터 보통 시중에서도 3,000원 살 겁니다. 저희 집에서도 10리터 이런 것들은 3,000원씩 판매하는데, 이렇게 흙을 다른 거 넣지 말고 밑에다 마사토 아까 더 주먹 넣으라고 했죠. 그리고 오도리 벵갈 고무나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로 심어도 되겠지만 조금 짧은 것을 이번에는 안 끊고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것들은 그냥 과감하게 잘라줘 버리세요. 잘라줘 버리세요. 무조건 분갈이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요. 그래서 이렇게 오물오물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은 뭐 떨지 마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면 너무나 높으면은 이게 흙을 약간 제키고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맞춰야 됩니다. 가운데에다 맞췄으면은 니치 소일은 여기는 구멍 막아진 데라고 땅에 뚫린 데라고 했잖아요. 뚫린 데는 뚫린 데에 쓰는 전용 흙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위에 있는 빈자리에다가 그 분갈이 용토를 다 채워줍니다. 분갈이 용토 이렇게 채워줘요. 이거는 일단은 물을 주면은 구멍 밑으로 셉니다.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저는 막아진 데가 니치 소일을 이용해서 굉장히 편리하다는 것, 수월하다는 것, 재활용품 다 쓸 수 있다는 것. 이렇게 넣고 가볍게 눌러주시고 조금 밑으로 내려가게끔 이렇게 해서 이 마사토로 첨경을 하겠습니다. 첨경. 보기가 흉하고 물주기. 니치 소일은 저는 되도록이면 안 넣는데 구멍 뚫린 데 하는 데에는 이 마사토를 넣어서 첨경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마사토가 필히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막아진 것, 마사토 넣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많이 안 권해요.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나중에 내려가니까 흙이. 자, 이렇게 해서 또 가볍게 눌러주세요. 여기는 너무나 위에 있으면 물을 주면은 물이 어때요? 넘치잖아요. 안 넘치게 밑으로 내려가 2, 3cm, 3, 4cm 정도 밑으로 내려가게끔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사토로 놓고 이렇게 지금 한번 더 볼까요? 이렇게 놨습니다. 이게 심은 거. 딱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 물재료가 몇 개 안 남았네요. 엄청 다 팔려가지고 이것도 이 절반의 양만큼 화분에 주시면 되는데 아까 화분 자체 내에 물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500cc만 줘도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물 줄 때 흙이 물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데 없는지, 화분 흙이 많이 간직하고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감안해 가지고 물을 주세요. 무조건 몽땅 주는 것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절반씩 제가 나누어서 500cc씩 이렇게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 시간 여러분들 분갈이 이제 제가 하도 올려 가지고 여러분들도 박사님들 다 됐을 거예요. 분갈이 하면은 모든 거 잘 하시라 봅니다. 크고 작은 것. 자, 이거 마거진 데에다가 이제 토분에다가 이제 오도리 뱅갈 고무나무, 무지 뱅갈 고무나무 이 시간 분갈이 하는 모습. 그 다음에 너무 크면 꺾어 가지고 이렇게 수경으로 간다. 물 뿌리 내려 가지고 가정에서 손쉽잖아요. 이것이 제일로. 우리는 이제 삽목으로 번식하는데, 자, 여기까지 이 시간 뱅갈 고무나무 물꽂이와 마거진 데에다가 토분에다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이렇게 여러분 앞에 보여드렸습니다. 네, 많은 정보 계속 받기로 원한다면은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만사 형통하세요. 감사합니다.